안녕하세요. 개포동 행복부동산 민재쌤입니다. 아, 이제 가을에 접어들면서 건축 현장의 열기는 더욱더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 설레는 마음으로 십일월 삼십일 입주를 기다리고 있던데요. 어, 마침 조합에서 이 시기에 맞게끔 어, 조경 식재 계획을 발표하였습니다. 과연 이 발표된 조경 식재 계획이 강남 최고의 명품 주거지로 등극하기 위한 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의 화룡점정이 될 것인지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은 그 내용을 하나씩 살펴보면서 과연 정말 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가 어떤 형태의 조경 모습을 갖출까 하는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조경 식재 계획을 말씀드리는데요. 조경 식재 계획이 획지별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단 획지별로 조경 식재 계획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모습이 획지 일의 조경 식재 계획입니다. 너무 복잡하죠? 어, 저도 처음에 봐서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하나씩 하나씩 어, 나눠서 제가 차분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이 이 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 인근에 있는 다섯 개 도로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 도로별 식재 계획도 있고 그 도로를 경계해서 어, 단지가 구분되기 때문에 이 도로 경계선을 분명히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다섯 개 도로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만나는 게 언주로입니다. 요즘 언주로변의 방음벽 때문에 정말 많은 조합원들이 에, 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환경유역청 또 서울청에서 현장을 방문하였기 때문에 좀 더 좋은 솔로몬 같은 지혜로운 해법이 나오기를 정말 정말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여하튼 언주로는 어, 그런 방음벽 문제가 있기 때문에 식재 계획이 약간 조심스러운데요. 어, 주로 이제 낙엽수로 보완식재를 통해 가지고 이 저층부 세대가 바로 눈앞에 방음벽을 직면하게 되는데 그 방음벽을 이 식재로 가려주겠다는 그런 어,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정말 이런 식재 계획뿐만 아니라 방음벽 자체에 대한 본질적인 해법이 나오기를 기대하면서 언주로에 대한 설명을 말씀드리고요. 자, 두 번째 도로가 개포로죠. 개포로에는 경남아파트, 현대아파트, 우성아파트를 마주하고 있는 도로가 됩니다. 자, 이쪽에 상당히 넓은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경남, 우성, 현대가 재건축이 되면은 어, 상당히 경쟁적인 그런 어, 아파트 단지가 될 거기 때문에 이쪽에 그런 장래의 에, 조망을 가지고서 고급 식재를 심어둘 필요가 있다 생각합니다. 마침 조합에서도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어, 식재 계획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자, 세, 세 번째가 이제 에, 개원로고요. 개원로는 획지 일과 획지 이를 나눈 도로입니다. 현재는 이, 뭐 이 차선 도로로 막혀 있지만은 앞으로 이게 에, 준공이 끝나면은 사 차선 도로로 확장이 될 텐데요. 자, 이 도로도 어, 실질적으로 사람 통행이나 교통 통행이 많지는 않지만 근본적으로 여기에 문주가 설치되기 때문에 정문 출입구가 되기 때문에 이 문주 주변에는 굉장히 큰 대형목과 경관석을 설치해서 어떤 웅장함을 나타내야 됩니다. 그 또 문주가 바로 그 단지의 첫 인상을 결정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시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문주 자체 웅장함뿐만 아니라 대형목과 대형 석재를 통해서 웅장함을 마음껏 뽐내도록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양재대로. 양재대로는 상당히 첩첩, 네, 어, 경계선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 만나는 것이 이제, 에, 어, 단지 내 조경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 조경 밖으로 방음벽이 설치가 되고요. 방음벽 밖으로, 어, 단지 내 일부 부분까지는 방음 터널이 형성됩니다. 자, 그, 어, 터널과 이 방음벽 사이에는 현재 완충녹지가 이제 형성되거든요. 그 완충녹지가 시간이 감에 따라서 아주 훌륭한 그런 방음림, 방음림 또는 방진님 역할을 할 거라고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사진을 한번 보셔야 될 텐데요. 그 사진 보시기 전에 순환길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순환길은 단지 내부에 있는 일 점 육 킬로미터의 산책길이 되는 것이죠. 그 산책길도 정말로 테마 수종을 심어가지고서 소나무나 백나무, 산수유, 이팝나무 이런 나무를 심어서, 어, 산책하면서 입주민들이 정말 쾌적하고, 어, 힐링이 되는 그런 산책 시간을 갖도록 하는 요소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사진을 보시면은, 자, 이 부분이 백오십 동 앞에 있는 완충녹지가 되어 있습니다. 아, 제가 알기로는 이런 완충녹지가 백오십 동부터 시작해서 사 단지까지 연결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만약 이것이 시간이 지나면서 숲이 무성해지면은 그야말로 일 단지부터 사 단지까지는 숲에 가려진 정말 전형적인 정원 아파트가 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에, 도로 중심을 끝나서 이제 내부 공원별 식재 계획을 또 추가로 발표했습니다. 자, 획지 일과 획지 이에는 이제 별도로 공원이 있는데요. 특히 획지 일에는 일곱 개 그런 공원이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면 첫 번째 보는 것이 바로 슬로우 가든입니다. 요즘 웰빙 문화를 타고 나서 slow city, slow food, 뭐 슬로우 액티비티 굉장히 많은 형태의 슬로우 문화가 발생했는데 드디어 이제 가든까지, 정원에까지 슬로우 열풍이 불어닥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슬로우 가든은 아무래도 건강을 추구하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끔 벽천과 미스트를 해서 운치를 더해주는 그런 정원을 꾸미겠다는 거예요. 벽천이 뭔가요? 벽천이 바로 벽에서 물이 흘러나르는 그런 형태를 말하는 거예요. 미스트는 물안개를 뿌려서 상당히 신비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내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대왕 참나무를 메인 수종하겠다는 그림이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슬로우 가든의 위치가 어디가 될까요? 자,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백이십오 동과 백이십사 동 사이가 슬로우 가든이 되겠습니다. 아, 그래도 요즘에 원주로 방음벽 때문에 약간, 어, 심란한 마음을 이런 공원을 통해서 좀 위로받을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 만나는 정원은 바로 어반 가든입니다. 어반 가든은 개포고등학교 앞에 맞은편에 위치하게 되는데요. 이 어반 가든은 우리가 outdoor living system을 갖춘다는 얘기입니다.
어, 외곽 생활을 좀 중시할 수 있게끔 전원적인 생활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시설을 갖추고 있다는 건데요. 어, 더 이제 다용도 정원 개념이기 때문에 소나무나 느티나무, 목서, 주목, 느릅나무 등을 심어서 분위기를 어, 높여가겠다는 얘기죠. 자, 여기 위치는 어딘가요? 예, 백십일 동, 백구 동, 백십 동 이 사이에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어반 공간, 어반 가든이라고요. 자, 그 밑에 있는 게 바로 부티크 가든입니다. 부티크 가든은 어떻게 해요? 유니크한 디자인의 파고라. 이 파고라가 뭡니까? 파고라가 우리말로 쉽게 하면 서양 정자 개념입니다. 그래서 파고라와 서양 정자와 pond가 작은 연못이 어울리는 리조트풍 정원을 만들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 가면 약간 리조트풍 나고 또 어반 가든 가면은 아웃도어 라이빙 스타일 느낌이 나고 정말 상당히 다른 느낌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죠. 그래서 주로 주, 주형 어, 식재가 대양 참나무, 목서, 중국 단풍, 두충나무로 구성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위치가 어딜까요? 예, 자, 백오 동, 백육 동, 백칠 동 바로 뒷면에 되겠습니다. 또 반면에 이 백오, 백육, 칠 동 앞에는 상당히 고급 수종 소나무가 쭉 깔리는 그런 메인 스트리트 역할을 할 걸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웰컴 포레스트라는 공원인데요. 자, 웰컴 포레스트 느낌이 딱 오죠? 뭔가 출입구구나 딱 느낌이 들 것입니다. 자, 이쪽에 보면은 이제 보행 통로가 공공 보행 통로, 동선이 있는 거죠. 자, 그쪽에서 우리가 딱 바라보면은 그야말로 대모산까지 쫙 경관이 보이게 돼 있는데요. 이건 바람길도 바람길 역할도 하면서 경관을 정말 제공한 역할도 합니다. 자, 이 부분을 정리하기 위해서 어떤 나무를 심는다고요? 단정한 수경시설을 따라 쭉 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수경시설을 따라서 단지로 진입한다. 양옆에 수경시설, 벽천 같은 게 있죠. 벽천 같은 게 쭉 옆에 따라가면서 차분하게 들어간 느낌 가는데, 여기에 소나무, 팽나무, 참빗나무 칠엽수를 심어서 분위기를 더욱 높이겠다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죠. 자, 위치가 어디일까요? 예, 백십팔 동과 백십구 동 사이가 되겠습니다. 아, 이쪽이 공공, 어, 공공보행 동선으로 해서 굉장히 아름다운 그런 길로 될 것이고, 어, 우리가 이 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의 단지에 에, 도보로 출입하는, 어, 그런, 어, 주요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드라마틱 서클이 있는데요. 어, 이름도 좀, 어, 독특하죠. 드라마틱한데 서클이다. 자, 여기는, 어, 조형 파고라와 mirror pond라고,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작가 정원입니다. 우리가, 어, 개포동에 있는 모 단지, 굉장히 인기가 많은 단지인데 거기 작가 정원이 구성되어 있죠. 그래서 거기서 상당히 이 아파트 단지의 격을 높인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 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도 강남 최고의 명품 주거단지답게 이렇게 저 작가 정원을 두 개를 가지고 있게 됩니다. 자, 여기 드라마틱 서클에 작가 정원이 들어가는데 실제 어떤 모습일까요? 유치를 먼저 한번 살펴보고요. 유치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백삼 동, 백사 동과 백이십 동 사이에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어떤 모습이 나올까요? 자, 이런 모습이 나옵니다. 아, 상당히 아름다운 정원이 형성되는 거죠. 특히 이 정원 내에 있는 대형 휴식처는 어떻습니까? 이 정원과 정말 신비스러운 조화를 잘 이루면서도 어, 어떤 품격 높은 그런 형태의 어떤 휴게시설을 어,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원더풀 메도우가 있습니다. 자, 원더풀 메도우. 이름이 원더풀 들어간 자체는 상당히 기대가 될 것 같게 말하는데요. 어, 여기에는 대형 mirror pond와 벽천 미술작품, 여기도 작가 정원이 들어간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유치는 여기 백이 동, 어, 백, 백삼십일 동, 백삼십삼 동 사이에 있고요. 자, 이것을 사진을 한번 봐볼까요? 이게 아무리 원더풀 메도우라고 제가 설명해도 사진 보는 백문이 불여 일사입니다. 자, 사진 한번 보는 게 훨씬 나은 거죠. 어떻습니까? 야간의 모습이지만 정말 신비스러우면서도 품격이 있는 그런 정원의 모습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어. 자, 그 다음에 하나 남은 게 이제 바로 와일드 캐넌입니다. 자, 와일드 캐넌은 우리가 획지에 있으면서 우리가, 어, 어, 기부 체납하는 근린공원과 어, 백일 동 사이 연관공원이 되겠습니다. 그 사이에 단차를 우리가 커버하면서 아름다운 정원으로 꾸며놓은 것이죠. 그러면서 이 근린공원과 잘 조화를 이루어지는 공원이 되겠습니다. 어, 실질적으로 이제 획지 일은 끝났고요. 획지 이도 이제 상당히 복잡한 그런 식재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어, 우리가 지역이 너무 크다 보니까 획지 이는 어, 우리가 이제 네 개의 단면으로 좀 나눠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단면이 좌측 상단입니다. 쪽에 노출된 부분이죠. 자, 그쪽에는 어떤 나무가 심어지나요? 삼 번 나무, 청단풍, 팽나무, 자작, 계수나무, 팽나무, 배롱나무 이렇게 어, 식재가 되겠고요. 자, 이런 나무들 하나씩 싹 상상해 보세요. 계절에 탁탁탁 맞게 아름다운 모습을 연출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지 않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예, 실제 위치를 보시면은 예, 배치도로 보시면 백삼십구 동부터 약 백육십오 동 사이가 된다. 이렇게 이제 개념을 잡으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좌측 하단부, 이건 구룡터널 입구가 되겠죠. 자, 여기는 어떤 나무가 심어지나요? 물푸른나무, 복자기나무, 신나무, 삼번나무 이런 나무들이 심어지면서 분위기를 한첩 높이는 건데, 자, 위치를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백오십 동부터 자, 백육십이 동 사이 공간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측 상단이 남았는데요. 우측 상단도 이 개포중학교 인근하고 보시면 되는데, 팽나무, 자작나무, 회나무, 개수나무, 느릅나무, 무푸른나무 이런 나무들이 식재되면서 어, 정말로 이 단지 내 전체의 조화로운 모습을 이끌어가도록 만들겠다는 내용이 되겠죠. 유치를 한번 보실까요? 자, 백칠십이 동부터 백칠십이 동부터 백육십일 동 사이 공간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에 이제 우하단 부분 어떻습니까? 자, 자작나무, 팽나무, 느티나무, 단풍나무, 산수유, 물풀에, 은행나무, 중국단풍. 어, 좀 더 많은, 에, 다양한 수종의 나무들이 식재가 되어 있죠. 자, 이쪽에 위치를 말씀드리면은, 자, 백오십오 동부터 육십 동 사이에 뭐, 어, 지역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획지도 굉장히 아름다운 형태의 우리가 이제 조경이 이제 식재가 되고요. 그 이제 우리가 식재를 할 때 획지 일과 획지 이러이러한 나무를 심겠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어떤 원칙 없이 무작위로 심는 게 아니에요. 하나의 원칙을 가지게 되는데 그 원칙을 하나씩 알아보면 특히 특화된 지역 중심으로 해서 어, 그 원칙이 잘 이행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만나는 것이 바로 순환길인데요. 단지 일과 이, 핵, 획지 일과 이를 관통하는 일 점 육 킬로미터의 순환길에 도로 폭이 육 미터가 됩니다. 이 육 미터 도로를 따라서 산책하는 모든 입주민들이 여기서 힐링과 그 쾌적함을 느낄 수 있도록 그런 기능을 제공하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는 사계절을 즐길 수 있는 대형 교목과 교목을 혼합 식재하고, 그 다음에 다양한 종류의 화부 관목, 교목에다가 관목을 심고 그 밑에 이제 초화류를 심어가지고 하나의 완벽한 정원의 모습을 제공하겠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자, 이 산책길 기르면 너무 더 건강해지고 기분도 쾌적해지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획지 일의 두 개, 획지의 하나의 테마공원을 가-, 가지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테마공원 이 부분은 아까 드라마틱 서클 가든과 좀 이제 중복된 측면이 있고요. 두 번째는 이게 이제 원더풀 메도우와 좀, 어, 중복되는 지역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획지에는 넓은 잔디밭과 수경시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작가정원 같은 미술작품을 중심으로 해서 대형목과 경관 식재재를 해서 잘해서 정말 아름다운 그런 테마 광장을 만들어 놓겠다는 데고요. 제 획지에는 역동감이 넘치는 수경시설과 자연형 우리가 수경시설을 통해 가지고서 이게 정말 잔디광장과 잘 조화해서 딱 보면 아, 정말 아름다운 수경공원이구나 이런 느낌을 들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겁니다. 사진 한번 보시면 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첫 번째 테마 광장이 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드라마틱 서클이 되는 것이죠. 자, 두 번째는 어딘가요? 자, 바로 원더풀 메도우가 되겠고요. 세 번째는 설명드리지 않았는데 바로 자, 백칠십삼 동과 백오십삼 동 사이에 있는 넓고 긴 수경공원이 되겠습니다. 이 공원이, 테마공원이 바로 획지 이의 대표적인 공원이 되는 것이고, 여기서 정말 이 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의 격조와 어, 높은 격조와 아름다움이 다 담겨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건 모습을 함께 같이 보고 계시는 거고요. 음, 이게 바로 획지 이에 있는 수경공원, 테마공원이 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딱 첫눈에 봐도 이게 뭐 아파트 단지 모습이야? 이런 느낌이 안 들죠. 뭔가 아주 유명한 전원시설에 갔다는 느낌을 갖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특화정원이 획지 일에 다섯 개, 획지 이에 다섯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 특화되는 정원의 컨셉에 맞게끔 거기다 이렇게 식재를 하고, 또 그 근처에는 다 티하우스를, 어, 설립을 해서, 건립을 해서, 건축을 해서 거기서 우리가 주민들이 담화도 나누고 친교도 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제공하겠다는 느낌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개원로에 있는 두 개의 주 출입구. 요즘에는 어 우리가 문관, 어 저 문주, 조경, 어 그 다음에 어 커뮤니티, 이 세 가지가 외형적인 어, 그 대표적인 어, 상징이 될 수 있는데요. 아, 여기다 우리 건물 외관도 하나 더하겠군요. 이 네 가지 요소들이 어, 첫인상을 좌우하게 되는데, 이 문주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특히 요즘에는 아름다움 아니면 웅장함을 어, 둘 중에 하나 선택하고 있습니다. 아, 특히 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는 디에이치 그대로 웅장함을 아, 대표적인 이미지로 삼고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웅장한 경관을 연출하겠다. 여기는 대형 경관석도 배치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 차량 타고 쭉 들어갈 때, 아, 정말 여기는 고급스러운 아파트구나, 이런 느낌이 들도록 하겠다는 것이죠. 자, 그 다음 단지 외곽구 아까 말씀드린 도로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각 동 하나하나 동마다 다 이렇게 특색을 살려서 어, 식재를 하겠다는 내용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획지별 대형 어, 식재 계획을 담은데, 이것은 식재를 했을 때 모습을 우리가 보시면 녹색은 소나무를 이제 나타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베이지 브라운은, 옅은 브라운은 대형목, 팽나무, 느티나무, 대양참나무, 중국 단풍, 물푸레나무, 써나무 이런 것들을 나타낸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떤 모습을 보일까요? 획지일 모습 어떻습니까? 이런 나무가 이대로 심어지고 이게 오 년, 십 년 지나면은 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는 출발부터 정말 명실공히 강남을 우선 서울 최고의 명품 주거지가 될 것이라고 확신이 갑니다. 자, 두 번, 어, 획지도 마찬가지죠. 굉장히 많은, 어, 대형목이나 이런 관목, 예, 초화제가 이제 식재될 계획입니다. 아, 현재, 어, 조경이 아직까지 진독, 진, 어, 진척률이 높지 않지만은 저는 매일 보면서 아, 정말 좋은 나무들이 들어오고 있구나. 아, 눈에 띄게 이게 달라지고 있습니다. 확실히 나무가 정말 얼마나 중요한가를 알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항상 통상 조경은 종합에 들어갑니다. 단순히 나무만 심고 흙만 돋은 게 아니고 연못만 만드는 게 아니고 전체가 다 조화로운 모습이 이루는 동시에 뭔가 철학이 분명히 담겨있게 된다는 것이죠. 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가 이번에 발표한 조경 식재 계획을 보면은 정말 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가 우리가 서울 최고의 명품 주거지로 탄생할 화룡점정이 될 것이다라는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정말 이대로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전월세 계약이 상당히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소문이 나면서 많은 분들, 특히 신혼부부 중심으로 해서 손을 두드리고 있고요. 어, 전월세 계약이 진행에 따라서 가격도 약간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초창기 시장 예상과 달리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서 저도 상당히 좋은 기분으로 이렇게 중개를 할 수 있어서 기분이 좋은 상태입니다. 부동산이나 세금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저희 행복부동산 부담 없이 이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